사십구 인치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한성컴퓨터 DFHD 퀸덤닷 커브드 모니터는 그 기대를 뛰어넘는 놀라운 경험을 제공합니다. 이 제품은 삼십이 대 구의 울트라 와이드 비율과 삼팔사공 엑스 일공팔공의 DFHD 해상도로 몰입감 넘치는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.
Artlist dot i o.
세련된 커브드 디자인은 시야각을 넓혀주어 장시간 사용에도 눈의 피로를 최소화합니다. 특히 백사십사 헤르츠의 고주사율과 에이엠디 프리싱크 기술 덕분에 게임 중 화면 찢김 없이 부드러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다양한 멀티태스킹 기능과 뛰어난 색 재현율은 전문가와 게이머 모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어 입문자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. 지금 바로 이 모니터로 새로운 시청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